우리가 4B, beyond. 첫 번째가 beyond mall이에요. 네트에서 물건을 팝니다. 그러면 우리는 몰하고 어떤 몰이 어떻게 다르냐? 저희는 대리점 마케팅과 오토몰이 이 몰하고 연결돼 있어요. 물건하고 연결돼 있다 그 말이에요. 대리점이 되는 순간 모든 원가가 공개됩니다. 한 번 대리점이 되면 이 다음에 런칭되는 모든 제품의 다이소 사장이 되는 거예요. 대리점이 되는 순간 이 차액이 내 소개수당이에요. 그리고 물류는 절대 사재기 할 필요가 없어요. 내 거 대리점에 들어가서 대리 원가 공개되어 있는 곳에서 내가 돈을 받으면 포인트로 공장하고 결제를 하고 포인트로 결제를 하고 내가 구체적으로 돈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 가격만큼이 내 차액의 수익이고 나머지는 주소만 엔터 쳐서 보내주면 그 공장에서 택배가 날아가는 거예요. 이걸 저희들은 모바일 다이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토몰은 10,000원으로 시작하는데 10,000원으로 시작, 1+2 한 명 소개하면 내 직대가 두 명이 플러스 도우미가 붙는 거예요. 내가 한 명 소개하면 내 직대가 3명이에요. 두 명 소개하면 6명이에요. 아버님 3명 소개하면 몇 명이겠어요? 3명 소개하면 9명이에요. 더 어렵게 한번 내볼까요? 10명 소개하면 아버님 몇 명이겠어요? 예, 30명. 저기는 공부 정말 수학을 잘하는 사람들만 모인 것 같아요. 두 자리로 넘어가도 이렇게 주관식을 이렇게 완벽하게 맞춰버리는 거 보니까 내가 100명 소개하면 300명이 돼요. 내가 100명만 소개하면 내 직대가 300명이고 2대 존까지. 내가 100명을 소개했을 때 100명은 아는 사람이고 200명은 시간에 의해서 내 다음으로 등록된 사람이 존으로 형성되는 거예요. 이걸 저희가 특허를 내놨어요. 내가 100명을 소개하면 내 직대가 300명이고 내 2대가 10,000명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100원씩만 넣어주면 나는 100만 원 무조건 들어오는 거예요. 얼마짜리 마케팅이냐? 10,000원짜리 마케팅이에요. 우리는 10,000원짜리든 100만 원짜리든 내 산하가 100명이 넘어가면 내 인생이 끝나게 돼 있어요. 이것보다 더 쉬운 것은 또 있어요. 그리고 몰에서 우리가 beyond mall, 몰을 뛰어넘는 것이 우리가 페이하고 연결된 충전식 쇼핑몰이에요. 이 최고 직급을 우리는 TA, total agent 본사라고 하는데, 우리 100만원짜리 아까 대리점 마케팅에서 소개수당이 50만원, 직급수당이 15만원, 딱 한 사람한테만 갑니다. 그리고 TA2가 전산을 독립했으니까 5%, 5만원. 그리고 충전할 때 3만원에서 100만원 매출액을 치면 73만원이 실시간. 우리 시스템은 다 리얼타임이에요. 어디 하루 몇 시에 마감이 아니라 우리는 누르는 순간 모든, 그래서 서버가 부하 걸릴 확률이 크죠. 그래서 이 앞전에 두 번 다운됐는데 우리가 더 이상 다운될 이유가 없이 프로그램이 이미 업그레이드를 해서. 그리고 충전을 할 때는 TA2한테만 충전하는데 충전을 할 때는 100만원 단위로 하면 103만원을 드립니다. 환전은 어떻게 하냐? TA2가 하는데 100만 포인트 돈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5% DC하고 돈을 줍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항상 이런 마케팅을 회사 관점에서, 예를 들어서 100만원 충전해 주세요. 그러면 충전해 주세요. 그러면 103만원을 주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이익이에요, 손해예요? 이익이에요, 손해야? 3만원 이익이잖아. 누구 관점에서 이익이에요? 내 관점에서. 회사 관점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3%제. 그래 안 그래? 근데 내가 환전상이라고 가정했을 때 회사에서 충전을 해주겠어요? 아니면 내가 환전해줄게 해가지고 환전상을 하겠어? 에? 환전상을 하겠죠. 왜?
5% 써주니까 안 주니까.
이것이 100만 원을 충전하면 100만 원을 충전하면 103만 원을 준다겠죠? 내가 내 회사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3%인데 회사에서는 환전하면 95만 원을 준다고 했으니까 95만 원에서 3%를 하면 100만 원이 안 됩니다. 2.2%가 차이가 나요. 환전 수수료가 2%가 남는 것이 아니라 2.2%가 남아요. 언제 남아요? 실시간. 우리가 하루에 1%를 달러 이자라고 합니다. 실시간 2.2%가 남기 때문에 TA2가 돼서 서로 환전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는 송내에서 그리고 가산에서 광주에서 다 확인을 했어요. 특히 전주에서 확인했어요. 여기 일하시는 박문주, 지금 충전을 제일 많이 시킨 사람 두 명을 꼽아라면 박나희 대표하고 박문주 사장이 충전을 제일 많이 시킵니다. 왜? 수당이 아무리 발생해도 돈이 항상 포인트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돈을 내가 받고 있으니까. 회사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코인을 팔아도 회사는 돈을 받지 않는다고. 모든 것이 포인트든 쇼핑몰이든 저희는 P2P 거래예요. 아까 말했듯이 돈을 얼마 벌어먹었는지 그 누구도 모릅니다. 회사도 모릅니다. 본사가 몇 개냐? 내 마음이 벤처고 내 마음이 본사입니다. 그래서 공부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기존 시스템하고 반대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몰은 충전식으로 되어 있다. 세계 최초로.